to부정사 어디까지 기억나? 대충 뒤에 동사 원형 오고 그대는
뜻이
여러 가지 있고. 오케이, 나쁘지 않은데요. 그러면 요렇게 그럼 요 예문으로 가서 익혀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면 너네 23쪽이지? It to 부정사 나와 있고요. 얘는 어려울 게 없어요. 정말 없어요. 왜냐면 현재 완료가 오히려 조금 더 까다로운 문제고 얘는 너무 쉬운 게 여러분 이런 문장 본 적 있지 않아요? 주어 자리에 to 부정사 오는 경우. 예를 들면 to 뭐 protect our earth is important. 뭐 이런 식으로 여기서 문장의 동사가 어디 있죠? 그래서 문장의 동사 어디 있어? Is. 그러면 우리가 동사 찾으면 그 앞에 주어 싹 다 뭐라고 했어? 아, 그 앞에 싹 다 뭐라 했어? 주어라고 했지. 이렇게 주어 자리에 to부정사 오는 경우 봤죠? 그죠? 이런 경우에 이 to부정사 뭐라고 해석했는지도 기억나요? 뭐라고 해석해요, 이 친구? 보호하다로 해석해? 아니요, 뭐라고 해석해요? 그치. 보호하기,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이 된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서 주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오는 경우를 제가 뭐라고 가르쳤냐? to부정사가 무슨 용법으로 쓰였다? 그치, 명사적 용법으로 쓰였다라고 가르쳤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으세요? 자, 오늘은 요 문장을 이 형태로 바꾸는 걸 할 거야. 자, 영어는 말이야, 지금 문장의 주어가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사이즈가 어때요?
작아요.
주어가 작아요?
아, 커요.
어, 지금
동상으로 보시는 줄 알았어요.
자, 그냥 큰 게 아니야. 어느 정도로 크냐면 여러분 그거예요, 지금. 요런 느낌이에요. 그림으로 치면. 알겠어? 자, 이 친구는 얼마나 사회에 불만이 많을까요? 생각해봐. 이 친구는 TV를 보면서 생각할 거예요. 누구를 보면서? 장원영을 보면서. 인생 개 불공평하다. 왜? 본인은 머리 왕대두죠. 그죠? 얼마나 싫겠어요. 이렇게 소두를 보면. 그지? 자, 지금 얘는 사람으로 치면 머리가 대두야, 얘들아. 알겠어? 대두야. 그래서 얘가 인생에 정말 불만이 많았는데 우연찮게 신을 만났어. 신이 물어봐. 야, 너 뭐가 되고 싶어? 하니까 어, 제가 선택을 할 수 있어요? 라고 해. 그래서 어, 너 선택할 수 있게 해줄게 하니까 얘가 신이 제안한 게 그럼 더 왕대두 되기 대 장원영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면 당연히 얘는 누굴 고르겠니?
장원영.
다시 태어, 그치. 나 같아도 이걸 얘를 선택하겠어. 그치? 자, 그래서 이 왕대두 수술 작업을 우리가 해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자, 어떻게 하냐? 지금 주어가 너무 커요. 너무 무거운 거예요. 그럼 이 무거운 거는 여러분 어디로 보내는 게 좋아요?
뒤로.
다시 뒤로 던져버리는 게 좋아요. 자, 그럼 여러분 이 상태에서 제가 그냥 조합을 해볼 건데요. 그러면 얘를 만약에 이렇게 똑 떼서 뒤로 던졌다고 쳐. 그러면 대충 이런 느낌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얘는 지금 주어가 저 멀리 가 있으니까 이 앞에 아무것도 없죠. 근데 너네 문장이라는 거는 자고로 주어부터 먼저 오는 게 국룰이야. 근데 주어를 뒤로 던졌어. 그럼 이 자리가 비어 있지. 그럼 여기에다 임시로 넣어줘야 돼. 뭐를 넣어줘? 가짜 주어라는 걸 넣어줘야 돼. 그래서 이 앞에 가짜 주어를 요렇게 it이라고 해서 넣어줍니다.
무조건 it이에요.
네, 딴 거 절대 안 돼요. 가짜 주어는 무조건 it이야. 절대 다른 거 안 돼요. That, 뭐, what 이런 거 절대 안 돼. 무조건 it이야. 그리고 이게 우리의 수술의 끝이에요. 어려워요, 여러분?
아니요.
어려워요? 한 개도 안 어렵죠? 그냥 주어진 문장에 다시 한번 보여줄게. 에이, 돌아가, 안 돌아가네. 굿노트가 업데이트를 하고 개판이 됐어요. 어, 이렇게 할게요.
선생님, 그러면 동사 뒤에 목적어도 올 수 있는 거예요?
어, 왜? 동사 뒤에 목적어가 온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아니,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아, 잘못 알고 있었어요.
아, 오케이. 자, 원래 문장 이거였죠. 어떻게 바꾸면 되냐면 잘라. 동사는 다 비동사만 올 거야, 너네. It 가주어 진주어 할 때 무조건 비동사만 오거든. 근데 너네 비동사 찾는 거 어려워? MR is 세 개 중 하나 찾으면 돼. 심지어 MR 안 나와요. is만 나와요. 그럼 이렇게 앞에서 자르고요. 여러분 뭐 하면 되냐면 얘를 뒤에다 던져주면 돼. 아, 오늘 진짜 이거 터치 안 먹네. 아, 됐다. 던져주고 빈자리에다 뭐 넣는다? It. 이거 하면 끝이야. 물론 얘는 당연히 이제 소문자로 바꿔줘야 되겠죠? 여기 있던 on점도 지워줘야 되고요. 어려워요, 이거? 아니요, 안 어려워요. 그럼 얘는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 해석도요. 원래 얘가 주어 자리에 있었죠. 거꾸로 해석해주면 돼요. 보호하기, 우리의 지구 보호하기는 어떻다? 중요하다. 요렇게. 한 개도 안 어려워. 자, 그럼 여기서 조금 더 상위 버전을 얘기를 해줄게. 그러면 여러분 봐봐. 제가 만약에 여러분한테 아무래도 여러분이 공부를 잘하고 있는지 파악을 하기 위해서 제가 오늘 문제지를 갖고 왔어요 하고 갖고 왔는데 제가 작년 수능 문제지를 갖고 왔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한테 풀어보래. 그럼 여러분 몇 점 맞을 것 같아요? 물론 찍어서 한 20점 정도는 나올 수 있을 거예요. 그죠? 듣기는 그래도 좀 쉬워요. 그래서 뭐 한 20점, 30점 나왔는데 제가 그거 가지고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아니 이거 이번에 문제 진짜 쉬운데 너네 점수가 왜 이래 하면 여러분 뭐라 할 거예요? 니한테나 쉽겠지 라고 할 거 아니야? 그지? 니한테나 쉽겠지 라고 할 거 아니야? 그지? 자, 그러면 여러분에게 그 문제지는 어때요? 어렵죠? 그죠? 그 여러분에게 그 문제 푸는 건 어려워요. 그러면 이거를 제가 영어로 쓰면요. It is hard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뭐가 어려워요? 문제 푸는 게 어려워. To solve the problem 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맞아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죠? 근데 나는 어때요? 쉬워서 가져온 거 아니야? 그럼 나는 너네한테 뭐라고 얘기하겠어? It is easy to solve the problem 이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죠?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하면 이건 틀린 거예요. 왜일까요? 자, 왜 틀렸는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문장의 주인은 누구예요? 나 이러고 있네. 너 <laughs> 뭐 영문법이 일 어? 주어? 어, 주어랑 나 나와. 어, 동사? 진짜 동사야? 어, 목적어 다. 어, 그냥 다 나오는구나. 어, 그래 그래. 왜 대통령이라고 그러지? 문장의 주인은? 어, 여러분, 문장의 주인 누구예요?
동사.
동사예요, 여러분. 문장의 주인은 동사예요. 알겠어? 얘를 기준으로 얘의 의미를 행하는 게 주어고 얘의 의미를 당하는 게 목적어나 보어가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알겠죠? 그러면 문장의 주인은 동사고 요 동사는 항상 꿈이 있어. 뭐가 되고 싶을까? 문장이 되고 싶어. 근데 자기 혼자서 문장이 돼, 안 돼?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자기 앞에 누가 필요해? 자기의 의미를 해줄 주어도 필요하고 자기의 의미를 당해줄 목적어나 보어가 필요해. 여기까지 괜찮니? 알겠어? 알겠어? 자, 그러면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면요. 요 문장의 동사 누구죠?
is.
is. 어떻다? 어렵다죠. 뭐가 어려워요? 문제 풀기 어렵다. 자, 저 is의 진짜 주어는 여기 있어요. 그죠? 자, 근데 우리 여기서 비록 to부정사가 되었지만 원래 동사였던 애가 누구예요? 이 친구 아니에요? 맞아요. 그럼 여러분, 이거 solve, 이 풀다의 주어는 어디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오케이, 너네 대답 잘했다. 그러면 문제가 푸는 거야? 문제가 직접 푸는 거야? 너네 제가 이 전에 스토리텔링 했던 걸 기억해봐요. 이 문제 이거 누가 얘기했어? 이 말. 너네가 했다니까, 나보고. 그지? 너네가 했잖아. 그럼 누가 문제 푸는 게 어려워?
내가.
그치, 너네가 푸는 게 어렵다고. 알겠어? 그럼 요 문장에서 너네를 뜻하는 표현이 있어요?
없어요.
없으면 읽는 사람 뭐라 생각하냐면 아, 이거 모두에게 다 어려운 문제구나 라고 받아들일 거야. 그치? 근데 너네한테만 어려운 거지, 지금 상황이. 그러면 얘만의 아, 얘 이거 모두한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한테만 해당돼, 이 행위를 하는 사람들한테만 어려웠어라는 뜻에 자, 이 to부정사만의 의미상의 주어를 넣어줘야 돼. 알겠어? 얘 의미를 해줄 주어를 넣어준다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진짜 이해돼? 이해돼? 그럼 어떻게 넣어주냐면 자, 너네 우리가라고 넣을 거예요. 쉬워요. 전치사 for 넣고 우리를 목적격으로 넣어줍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돼? 은서야, 너 이해돼? 진짜 이해돼? 오케이. 그러면 이 얘기한 거. 아니, 이거 문제 푸는 거 쉽던데 라고 얘기하는 건 지금 누가 쉬운 거야? 내가 쉬운 거야, 얘들아. 내가. 그럼 나는 여기다 어떻게 넣으면 돼? 내가 쉽던데? 그치, for me 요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어떤 말인지 알겠어, 얘들아? 그럼 이게 없으면 뭐야? 모두에게 해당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아니다. 이거는 한번 여러 문제 푸는 걸 보고 선택을 할게요. 그리고 추가로 여기 교재는 따로 나오지 않았는데 it to 가주어 진주어 문장이 가끔 가다가 여기에 뭐 이런 일이 뭐 어떻다, 쉽다, 어렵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사람의 행동을 평가하는 경우도 있어. 알겠니? 이거 학교에서 알려줄 수도 있고 안 알려줄 수도 있어요. 자, 만약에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자, 여기서 이 친구도 의미상의 주어예요. 근데 아까랑 다른 점이 뭐예요? of가 쓰였어요. 이건 뭐냐면 요 it to 가주어 진주어 사이에 kind 무슨 뜻이야?
종류.
어? 친절한, 착한. 사람의 성격을 얘기하는 말이 들어가잖아요. 그럴 때는 이 의미상의 주어에 for이 아니라 of를 쓴다고만 기억해 주세요. 알겠어? 이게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서 지금 디테일하게는 안 들어갈게요. 해석은 똑같아요. 자, 얘 의미상의 주어라고 했지, 얘들아. 주어처럼 은는이가 붙여서 해석해줘. 너가 그녀를 돕는 것, 도운 것은 정말 친절하다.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알겠어? 그러면 그 이후에 잠깐만요. 문제가 나올 만한 거를 제가 좀 추려 봤는데요. 첫 번째, it 구별하기입니다. 왜냐면 지금 여러분은 살면서 처음으로 가주어 it이라는 걸 들었어요. 여러분이 아는 it은 뭐예요? 뭐라고 해석했어요, 여태? 그것, 그것. 이것은 this예요. 그래서 it은 영어에서 종류가 세 개가 있어. 첫 번째, 그것. 두 번째, 비인칭 주어. 이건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그 다음에 오늘 배운 it. 가주어예요. 여러분, 이거 구별하는 거 무조건 나와요. 알겠어? 그럼 너네 이거 어떻게 구별할래?
잘 해석해서.
그치? 잘 해봐야 돼. 근데 해석해서 나쁘지 않아요. 알려드릴게요.
분석.
분석해서, 그치? 근데 한번 쭉 정리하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방향을 좀 잡아드릴게요. 여러분한테 잘 맞는 걸로. 첫 번째, 대명사라는 거는 여러분 기존에 존재한 명사를 대신하는 말이란 뜻이에요. 알겠어? 내가 채윤이한테 예를 들면 너한테 이거 지금 이 펜을 빌렸어. 요 형광펜을 빌렸어. 그러면 형광펜을 빌려주면 채윤이가 저 형광펜을 주겠지. 그지? 그 다음 내가 다시 돌려준 다음에 조금 있다가 "어? 채윤아, 나 다시 그것 좀 주라" 라고 하면 채윤이는 나한테 뭘 주겠어? 형광펜 주겠지. 그지? 이런 식으로 앞에 언급한 대상을 다시 얘기할 때 it을 씁니다. 알겠어? 그럼 이 문장은 만약에 it이 들어간 문장을 가득 준 다음에 여기서 it이 다른 it으로 쓰인 애 골라봐라 했을 때 그것이라면 앞에 얘가 누군지 알 수 있는 문장이 하나 나오지 않았겠어? 어떤 말인지 알겠니, 얘들아? 어떤 말인지 알겠어? 얘가 누구를 의미하는지 아는 애가 나왔을 거예요. 자, 비인칭 주어 it 아는 사람? 처음 들었다. 생전 처음 듣는 말이다. 오케이. 들어는 봤다.
기억이 안 나긴 한데 보면
보면 알아요. 자, 여러분 그러면 아주 간단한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너네 요거 해석해봐.
아,
자, 이거 해석해보세요. 뭐라고 해석할 거예요?
5시 40.
5시 42분이다라고 해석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이거 그것이라고 해석했어요? 안 했어요? 그것은 5시 42분이에요? 아니죠. 자, 이렇게 문장에서 여러분, 문장은 어쩔 수 없이 약속처럼 우리나라는 안 그래야 되는데 영어는 주어 동사의 구조는 꼭 갖추고 있어야 돼. 얘를 굳이 해석하지 않더라도. 알겠어? 자, 영어에서 시간, 날씨, 계절, 명암, 거리 이런 것들을 얘기할 때 it, is를 그냥 넣어요. 굳이 얘를 해석하진 않았지만 어떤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비인칭 주어일 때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It 나오고 뭐 비동사 나온 다음에 요 뒤에 담긴 내용이 시간, 계절, 거리, 그러니까 얼마나 먼지, 명암, 밝고 어두운지, 그다음에 날씨.
저 써야 돼요?
예. 어, 맞네. 이런 내용을 담고 있잖아요. 그러면 비인칭 주어예요. 요 it은. 쉽게 말해서 그것을 넣어서 해석했는데 해석이 이상해. 그러면 비인칭 주어다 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어, 쌤. 아유, 감사합니다.
자, 되셨죠? 그러면 가주어는 여러분 오늘 해봐서 알겠죠? 원래 있던 주어를 뒤로 던져버리고 채워 넣은 거잖아. 그지? 그지? 그러면 이 가주어는 무조건 여러분한테 문제 나올 때 100% it to 가주어 진주어 모양으로 나올 거예요. 알겠어? 그러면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뭔 줄 알아? 어? 그럼 it to 나오면 다 얘로 고르면 되나요? 선생님들이 바보가 아니죠. 여기서 꼽니다. 알겠어? 꼴 수도 있어요. 이렇게 생김새만 이렇게 박아놓고 얘가 가주어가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알겠니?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하냐면 간단해요. 얘를 다시 원래 있던 자리로 넣어서 말을 해석했을 때 해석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봐봐. 알겠어? 알겠어? 어. 그래서 그걸 돌려서 해석을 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으세요? 다미야, 너 졸리지? 깨워줘? 잠? 자면 안 돼. 그 다음에 분명히 나올 것 같은데 to부정사 용법 구별하는 거. 아, 일단은 여러분이 어느 정도까지 구별하는지 저는 몰라요. 그래서 저 to부정사 용법 구별은 문제 풀고 풀어보고 아, 이 친구 잘 안 되네 하면 주말에 불러서 그 친구들만 모아서 보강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알겠어? 오케이.